There? Okay, okay. Let's go, let's go. 문제가 심각해졌어요. 뭐냐면 터미널 지금 잘못 왔어요. 시간이 없어요. 20분밖에 안 남았는데 택시를 빨리 타야 돼. Sorry. 아, 터미널 4.
Okay.
터미널 4? 보라카이 가는 방법이 깔리구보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까티클란이라고 가 있는데 까티클란은 터미널 3네요. Yeah, right? How long time you get there?
I think 15 or 10, 10 to 15.
13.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Traffic.
Hurry up, hurry up. We don't have time. 지금 차가 터미널 3에서 터미널 4로 움직여야 되는데 너무 traffic jam이 심해요. 이거 진짜 큰일이다, 이거. <laughs> 시간 없는데 이거. 몇 분 남았어요?
10분이요. 아, 9분.
9분 남았어? 야, 저기 계획이 이거 못하면 호텔 뭐 이런 거 다 날아가지 않아요?
네. Hurry up!
아유, 지금 급하니까 뭐 그냥 바가지 요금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냈어요. 300페소. Go, go! Hurry up, hurry up. You don't have time. 3분 남았습니다. 터미널 3. 지금 다른 분들한테 excuse 하고 바로 그냥 앞에 서긴 했는데요. 지금 체크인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다행히 체크인 해주네요. 아, 드디어 이 한국 분들하고 저하고 무사히 들어왔어요. 근데 정말 딱 우리 1분 남겨놓고 왔죠. 들어왔죠.
네네네. 1분 남았어요.
비행기 못 탈 뻔했어요.
네.
여행 망치고 갈 뻔했는데.
그니까. 감사해요. 아, 진짜 아니었으면 저희 못 탔어요, 진짜.
정말로.
진짜 감사해요.
저 여기까지 오는 법도 몰랐어요.
맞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 보라카이가 아주 맑은데요. 물 색깔이 3단이에요. 아, 정말 오늘 날 맑다. 이렇게 이제 물건 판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삐끼들이 와서 뭘 사라고 하네요. 이게 화이트 비치입니다. Hopping?
Yeah.
How much?
How many people?
Me, only
Only 1500. Yeah, include Pamuko.
1500?
Include Pamuko.
Oh, 1500.
Yeah, one people, whole day.
<laughs> Tell me true. <laughs> So last price how much?
Last price?
<laughs>
Okay. 1 2.
<laughs> No way, I know. Yeah.
Include Pamuko.
Yeah, include us. So how many island we are visit?
Crystal Cove, Magic Island, Crocodile Island, and Coral Garden, Puka Beach.
Puka Beach? The 5?
Five.
Include entrance fee?
Entrance space, not ano, because optional. This one. If you want inside, you pay.
1500페소 부르다가 1200페소까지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터무니없이 불러요. 그래서 무조건 여기 오시면 그냥 900페소에 하자고 하면 그냥 돼요. 보라카이에 오시면은 반드시 또 이제 오셔야 될 때가 디몰이라고 여기 써 있잖아요. 빨랑깨라고 돼 있는데 그 마켓이라는 의미로 이제 여기 말로는 이제 저렇게 쓰는가 봐요. 여기가 화이트 비치에서 레이크 타운이라고 하는 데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 디몰 안에 들어오시면요, 여러 가지 이제 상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또 과일 가게도 있어요. 딱 보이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뭘까요? 망고스틴인데요. 이게 키로에 지금 얼마냐면 230페소 정도 하니까 한 5,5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망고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냄새는 아주 지독한데 맛은 정말 맛있어요. 냄새는 지옥인데 맛은 또 천국이라고 할 정도로 맛있는 두리안이 있습니다. What is this? <laughs> 구이아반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게 약간 익으면 이제 말랑말랑해지면서 시큼달큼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파파야가 있고요. Jackfruit. Jackfruit 이게 아주 쫄깃쫄깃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디몰 안에는 깨끗한 음식점들이 많이 있어요. 분위기도 좋고요. 천천히 돌아보기에 아주 괜찮은 장소입니다. 여기 환전소는 굉장히 많은데요. 거의 공통이더라고요. 53.7 페소예요, 1달러가. 근데 여기 다 똑같아요. 또 여기서 빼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요, 코코마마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코코넛을 빼내고 거기다 이제 아이스크림을 넣어주는 것인데요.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여기 줄이 엄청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하나 좀 시켜 먹었는데 뭐가 맛있을래나? Excuse me. What is the best seller?
Bestseller daw number 4.
Number 4? Okay, number 4 one. 4,500원 정도 하네요. 작은 거는요. 큰 거는 한 7,000원 정도 하고요. 이 안에 들어간 아이스크림이 코코넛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도 이제 망고 썰은 거 그런 걸 넣어주시네요.
Yes, ma'am.
나왔어요. Thank you. 맛있겠죠?
그거 일러줘, 그거 일러줘.
망고 향이 아주 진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엄청 달다. 너무 달다.
와서 한 번은 드셔보시는데 두 번 이상은 먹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달아요. 코코 마마였습니다. 이게 고스파라고 돼 있어요. 저 위에 보면 고스파로 돼 있는데 건물은 좀 외관으로 보면 낡아 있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깨끗하더라고요. 이건 이제 현지인을 하는 마사지예요. Good afternoon. 마사지 룸 이런 데가 있잖아요. 아주 저가에 있는 것은 한 500페소예요. 한 시간에. 여기는 이제 그거보다는 중가 정도 되는 마사지 샵이에요. 침대가 두 개 놓여 있어요. 이렇게 깨끗하죠? 에어컨 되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이제 화장실도 이제 각 룸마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사장님하고 얘기를 좀 했어요. 왜냐면 제 구독자님들이 오시면은 특별한 가격에 좀 해달라고 했더니 여기를 가격을 보면 있잖아요. 그냥 일반 마사지가 1시간에 600페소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아로마 마사지 같은 것은 900페소 1시간 이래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이 가격에서 30%를 할인해 주기로 했어요.
When your friends or somewhere from Korea come here, please tell us you are subscriber and we'll give you 30% discount from all the services.
수길way, yeah. Yes. 파격적인 거예요. <laughs> 600페소짜리를요. 이거 30% 할인하면 약 400페소밖에 안 나와요. 여기서 시설이 이렇게 돼 있는 데가 많지 않아요.
Please come here directly so you can avail our 30% discount from us and through Mr. Sugilway.
Yes, 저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라카이 오시면 또 이 seafood를 먹어봐야 되잖아요. 여기 Crab and Crab이 있는데 좌석이 얼마 되지 않지만 굉장히 소문이 좋더라고요. 가격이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맛있대요. Chili crab이 두 마리를 주네. 이런 crab을 두 마리 주고 크림 새우도 주고 butter garlic 가리비도 주고 butter garlic 새우도 주고. 와, 많다. 깡통. Morning glory 볶음이구나. Garlic rice. 술값도 싸네요. 우리나라 소주 250페소밖에 안 해요. 딴 데서는 350페소 하더라고요. 한국 음식점에서. 제가 주문한 것이 나왔는데요. 너무 푸짐하게 나왔어요. 제일 먹고 싶었던 게 chili crab이라고 하는데 좀 약간 매콤하다고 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또 가리비 나왔고 butter garlic, 크림새우, 근데 morning glory라고 해서 나왔는데 제가 오늘 푸짐하게 먹으려고요. 무리를 좀 했어요. 와, 이거 정말 이 살 좀 보세요. 이거 공주씨 아버지가 맛있는 거 혼자 먹어요. 와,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만한 그런 게맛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garlic 새우 크기 좀 보세요. 이거 와, 이 크기가 이거 도대체.
진짜 맛있다. 가리비인데요. 가리비도 상당히 맛있는데요. 제가 필리핀 와서 지금 90일째 되는 날인데 그 중에 오늘 최고의 식사를 합니다. 정말 가성비 또 맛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보라카이의 교통수단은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이 tricycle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기본 거리가 외진간한 데는 다 15페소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외국인이라고 하면 50페소까지 막 부르니까 묻지도 마시고 그냥 15페소를 내시면 됩니다. 여기 도로가 있잖아요. 메인 도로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 메인 도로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지나가는 tricycle을 세워서 그냥 15페소 내시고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오토바이가 돼 있는데 오토바이도 흥정해서 가는데 이것도 100페소 정도면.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디몰? How much?
How much you give? 100. How much? 50.
No, 100페소 불렸다 50페소 달라는데 I'm a that's better rain. Now it's a rain. I don't like a rain.
Orange?
Yeah, rain. Yeah. <laughs> 이거 타고. How much?
Talipapa, Dimol.
야, 15 peso. Yeah.
Oh.
여기 못이 삐져나와가지고 내 궁둥이를 확 찔렀어요. <laughs> 조심해야 되겠는데.
Tinanggal.
저걸로 고쳐준다 그러네. <laughs> 지금 보여줄 수도 없고 좀 피가 나는 것 같아. 야? 보라카이에 최근에 생긴 건데요. 로빈슨 슈퍼마켓이라고요. 지하에 들어오니까요, 아주 대형 슈퍼마켓이 있어요. 여기 호객행위를 하는 분인데 되게 아름다운 미인이셔요. What do you sell?
What's my name?
No, no. What is this?
Ah, skincare. Remove the dry skin, dead skin.
Skincare.
Skincare for the face. Treatment, sir. Korean, you Korean.
Yeah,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ater, water.
물로 씻으라 그러네요. I think it's a remover. This is a remover.
Remove dry skin.
Dry?
Lifting. Yes, yes.
얼굴 바짝바짝 당겨준다.
Korea. Made Korea.
Made in Korea?
Yeah.
You sell this?
Yes, I sell this. It's affordable only. Before it's 6,000.
Yeah.
Today I give you 2999.
Tomorrow I'm back to Korea.
Ah, you're back to Korea.
Yeah, Korea is much cheaper.
Ah.
It's import is from Korea.
Mm, yes, this is imported. This is ingredients from Korea.
Yeah.
Ah, yeah. Cheap here, but Korea is very expensive. Hmm.
You're so handsome too. You're handsome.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I gotta ask my name.
<laughs>
I am Bahog Bilat.
마호빌라, your name is.
Yes, that's my name. Yes. Yes, what's the name of vlog? So if you want, you can try this. We have free trial. Free trial for the face. We're gonna try on your face. It's 2 minutes only. Then if you like it, you buy it. If you like it, you buy it.
아하. 이거 해고 안 사면 또 혼날 수 있어서 제가 안 하려고 그래요.
Mm-hmm.
<laughs>
Mm-hmm. I have husband. He's half Korean, half Filipino. Yeah.
아, 와.
He's a military.
아하, your husband military.
Yeah. Yeah, military. So that's why I understand a little bit Korean.
아하, 이분이 또 이렇게 사진을 찍자고 해서 사진을 찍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미인하고 사진을 찍게 돼서 영광입니다. I'm honored. You are so beautiful gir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Together, look.
Yeah, yeah, good.
Cutie.
<laughs> Yeah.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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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ture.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So later I will watch it.
Yes.
Yeah.
필리핀의 보라카이에 오시면 이거를 구입하셔야 돼요. 뭐냐면 선크림인데 이게 100% SPF이거든요. 한국엔 주로 50인데 여긴 100이 있어요. 작은 사이즈는 한 9,000원 가고 이 큰 것은 뭐 그보다 좀 비싸고 하는데 선크림 이거 바르고 다니시지 않으면 화상 입을 수 있습니다. Hi. <laughs> 부코파이?
Yes, sir. The classic one.
아, 여기에다가 이제 그 코코넛 속살을 넣고요. 아, 계란을 다 발라주네 위에다. 와, 드디어 기다리던 부코파이가 드디어 나왔어요. 노릿노릿하게 코코넛 냄새가 진하게 나면서 맛있겠다. Thank you.
Sir.
와, 엄청 뜨거워. 뜨거울 때 먹어야지 맛있어요. 와, 뜨거워, 뜨거워. 아주 맛있어요. 부코파이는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정말이에요. 꼭 추천해, 강추입니다. 아주. 보라카이 오셔서 마트를 한번 방문하신다고 한다면 시티몰하고 여기 로빈슨몰이 있는데요. 저는 로빈슨몰을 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거리상도 더 가깝고요. 그리고 상품의 다양성이라든가 아까 이렇게 아름다운 <laughs> 여성분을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로빈슨 마켓이었습니다. Can I, excuse me, can I use a mirror?
Yeah. I will apply sunscreen to you.
You apply?
Okay, your face.
If you apply, I pay?
Yeah, on your face. No, it's up to you. If you're gonna give me tip, it's up to you. Okay, it's okay.
선크림을.
Oh, check.
내게 더 나은데 왜 저걸로 발라줘? This much better.
No, it's much better. It's much better for that.
This is Korean.
Yes, this is Korean too.
Yeah.
We have SPF 30, whitening, and also collagen, anti-aging for lifting.
그렇대.
This one.
오케이. 돈 엄청 또 달라 그러는 거 아니야?
This one. This one.
지금 비가 오다가요, 해가 떠가지고.
Okay. This?
밖에 나가려면. 예. 아이고, 이게 제품 선전하라고 하는 게 아닌데.
Yeah. So this one.
냄새도 좋네. 오이 냄새 나는구나.
Look, have look difference. Lifting is this one.
뭐 워낙 지금 검게 타가지고요.
Okay.
또 다른 분이 사진 찍고 난리 났어.
Gawin ng hininga mo ha. Let's go. This one. Perfect. Did you know what this means? This one is whitening cream, good for our skin. Whitens cream, okay? Perfect to our skin. Glow your skin and to tighten your skin.
지금 선크림을 바르려고요. 거울이 없어가지고 <laughs> 거울을 좀 보려고 했더니 자기네들이
We have ano, new. This one is discounted today. We have this is our grand opening.
난 지금 그거 살 생각이 없는데.
This is our grand opening. See your face. You like it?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one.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Another one. This is whitening cream.
뭘 계속
Whitening cream. Collagen.
아유, you are giving me money.
Collagen.
Why? Product is advertisement here.
Ah, no, no.
<laughs> You giving me money.
No, wag na. Let's finish this.
야. <laughs> Sunscreen, yeah.
I've already sunscreen. Okay. What's this sunscreen? Ah, SPF.
Yes.
Wadkika sunscreen tone up. SPF 30.
Yes.
Innisfree pala. Innisfree.
Yeah.
Yeah. And Innisfree.
그냥 발라주세요.
Innisfree.
<laughs> 그거 한국에서 우리 집사람 거 가져온 거예요.
Okay. Okay. Apply, open, open, apply this.
예, 오케이. 예, 야, 오케이.
Okay. I love Innisfree. It's a tinted cream. It has coverage. Why many Korean loves they not look like oh, ano, older. They look like young. Why? What's your secret?
Every day, I think
Always pray and drink water more.
don't drink and don't smoke.
Don't smoke.
Yeah, and we are a lot of vegetable eat.
Ah.
I don't like drink.
But you don't smoke. You don't smoke.
No smoke, yes.
Why? Why? Why don't smoke?
I want to longer stay. Long life. I want a long life.
Ah, long life.
Yeah.
Okay, that's why. That's why you look young.
Yeah.
You're not look like getting older, right?
Oh.
Mm. I thought because it's a young face, it's use skincare.
Yeah.
I thought it's that, but no, don't smoke only. That's why, yeah, okay.
Yeah.
Now I know. But how old are you?
Okay.
How old are you?
It's a secret.
It's a secret. Oh. <laughs> Ah, that's why. Oh, let me guess, okay? Because I'm a skincare specialist.
<laughs>
I studied in Singapore in skin.
Oh, yeah, really?
Okay, let me check. You're 60.
Yeah.
6 0 6 U.
와, you exactly.
Yeah, that's it.
Oh, yeah, exactly.
Yeah, because your lines, we have a lot of lines, so that's why you look.
Yeah. 어허.
Yeah. Okay, perfect now. Perfect. Perfect. Perfect now. Perfect.
이제 선크림 발랐으니까 밖으로 나가도 되겠구나.
Okay. Now you're good. Now you're good.
Yeah.
Okay, finish.
We finish. Yes. Thank you.
Finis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Okay. Well, where's my tip? My tip.
Yeah, tea.
<laughs>
What do you want to eat? I give you something for you.
Ah, okay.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I'm hungry eh. That's
What kind? Bread?
sa baba. Hanap tayo ng makakain sa baba. Maybe downstairs. Downstairs, they have a lot of food.
Downstairs. Can you go with me?
Yeah,
I don't know which one do you like it.
Ah, okay. Maybe I can.
Can you go with me?
Bili na kami
여기 와서 밑에 지하에 뭐 스낵 가게가 있다고 하는데 먹고 싶은 걸 제가 사라고 했어요.
Mango and ensaymada. This one is for me.
Yeah? Okay.
Kasi Eileen, ayan. This is for my friend.
Okay.
Okay.
Okay. 아, 125페소 나왔어요. 우리 돈으로 뭐 한 3,000원 정도?
This is my child.
Okay, thank you.
Thank you. This is my child.
Yeah.
Yeah.
아, 아하.
Yes. My sister, taking care of her. That's my sister.
Yes.
Yeah.
Okay. 딸리빠빠라고 하는 이제 재래시장이에요. 여기서 이제 해산물들을 직접 골라서 요리를 주문할 수 있는 곳인데요. 과거에는 여기가 굉장히 이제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랍스타도 있고요. 바로 즉석에서 구워주는데요.
Oh, ah.
How much one piece?
Like thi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저 새우 한 마리 150페소래요. 3,700원 정도 해요. How much lobster?
Lobster.
Yeah, it's a big. 와, 크다. 죽으니까 좀 싸겠지.
Huh?
에, 이런, 이게 뭐야. 2,700이면 도대체 1200g인데요.
Big size. Tunggu.
64,000원 정도 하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다. 싱싱하긴 하네요. 죽었어도. 뭐 종류는 꽤 있는데 새우, 오징어, 가리비,
이거 새우, 오징어, 가리비. 아, 게.
코코넛 crab, 깔리망고, 아, 깔리망고도 있고 한데요.
알리망고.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와, 너무 맛있어. <laughs>
밥 먹고 지금 아니?
그냥 와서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시켜 보시는 것도 괜찮지만, 위생상은 좀 깨끗하지는 않다는 느낌을 받네요. 얼마나 춤을 좋아하는 나라인지요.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음악 틀어놓고 자발적으로 놀아요. 바이바이.
여기 푸카비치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 오면은 이제 좀 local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를, 필리핀에 오셔도 보라카이 화이트비치 쪽만 왔다 가면 현지 사람들하고 거의 이제 볼 수 없는데요. 이 푸카비치 쪽에 이제 오면은 현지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볼 수 있어서 시간이 되시면 또 이쪽에 한번 왔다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real 필리핀이잖아요, 그죠? 지나가다 보니까 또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저녁을 짓고 있는데요. 와, 불을 때 가지고 직화에다가 딱 치킨을 만드네. For your dinner?
Yeah.
야, 아주 맛있겠어요.
You know, yummy chicken?
Yummy chicken.
Yeah.
야.
Native, native.
Where you from?
Korea.
Korea.
Yeah. You're Philippines.
Korea.
아, South Korea.
Oh, South.
응.
Oh, children.
아, children.
My house, my
Yeah. Your house?
Oh, yeah.
This is your house?
Oh.
I'm proud. My kids.
야.
One kid, boy, boy.
아.
Ano ka?
Sleep here?
Sleep.
와. Bedroom.
Yeah.
Kitchen.
Later, you this. Later.
어.
Later finish. Only one?
Yeah, only one.
Wow.
어.
You wanna drink? Drink?
Drink? No, no, I don't drink.
Oh, no drinking.
Yeah.
Later?
어.
Drunk. Later. Finish.
Later.
What's your name?
수길.
Sugi?
수길, yeah. 수길.
Paulo, Paulo.
어?
Paulo.
파울로. 아, 파울로. 야. 두테르테?
Yeah. Paolo Duterte.
파울로 두테르테. 아. 예. 아이들은 어디 가나 이제 저렇게 보면 참 귀엽고 어떤 환경에서도 아이들은 발랄하고 그러네요.
Akong balayran.
오케이, thank you. See you.
Okay, bye bye.
이제 sunset을 보러 갔던 배들이 이제 돌아오는 광경인데요. 아주 장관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sunset을 보여주고 이제 출발했던 지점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